네, 와일드진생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. 오늘 이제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은 삼삼시장을 지키려는 자와 그 다음에 무너뜨리려는 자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가 오랜 세월 동안 지켜보니까 삼삼시장이 이렇게 되는 거는 우리가 전통성을 좀 지켜야 되는데, 솔직한 이 유튜브 시장이 활성화되다 보니까 또 그리고 많은 어떤 분들이 이제 삼을 처음 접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거래적인 부분에 대해서 정말 돗대기 시장이 되어 버렸어요. 그래서 저는 한 길을 걸어온 사람입니다. 평생 원래 이제 43년차가 되네요. 그래서 10만원 밥을 먹은 지가. 근데 제가 이 길을 걸어오면서 정말 가슴에 담아놨던 건 뭐냐면, 제가 개인적으로 이 삼이 뭐 1,000만 원짜리다, 뭐 1억짜리다, 몇 억짜리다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이제 신뢰하는 분도 있고 신뢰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삼삼시장에도 거래가 있어요. 옛날부터. 원래 삼이 감정가가 이게 1,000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내가 매입하는 조건은 30%입니다. 한 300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되는 거고, 그리고 우리가 경매를 해도 이 삼삼이 만약에 1,000만 원짜리라 그러면 뭐 200만 원대, 300만 원대 쭉 올라갑니다. 그렇다고 해서 1,000만 원대까지 판매가 되지 않아요. 하지만 그 가치는 그렇다는 거를 제가 이제 소견서에 발부하는 것이지, 이 삼이 1,000만 원짜리라고 해가지고 1,000만 원에 팔리면 좋은데 이 현실이 그렇지 못하지 않습니까? 1,000만 원짜리가 지금 보면 뭐 몇십만 원에도 판매되고 몇백도 판매가 되고 이렇게 됩니다. 중구난방이 되어버렸어요. 그래서 저는 원래 목표가 뭐냐면 내가 1,000만 원이라고 소견을 했을 때 이걸 지킬 겁니다. 1,000만 원에 어떻게든 팔아볼 겁니다. 그 대신에 소견서가 발부되는 거는 채심자 마음입니다. 채심자님이 이제 소견 이 사람이 얼마입니까? 소견해 줍니다. 그 대신 거기에 대한 환불은 없습니다. 환불은 없고 단지 그 삼은 이제 보관, 이제 위탁은 없다는 것이죠. 좀 다른 거는 이제 위탁은 없습니다. 원래부터는 위탁 없고, 제가 이 냉장고가 뭐고 그냥 다 그냥 처리할 거예요. 그냥 여기는 공간 내가 일단 이제 뭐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지 않을 겁니다. 예. 있으면은 또 하자가 생기니까. 그래서 이 영상에는 지키는 자가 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우리나라에 몇 억짜리 삼 나올 수 있습니다. 어떻게든 내가 판매를 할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원래 5월달에는 정말 행사를 할 겁니다. 전국 행사를 한번 추진해서 정말 우리 삼삼문화 종주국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